할렐루야. 유월 첫째 주 예배를 영과 진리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교 본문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어, 신앙의 기초인 예수님은 누구신가? Who are you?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은 태초에 말씀이 계시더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라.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 어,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지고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그러니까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어, 영접하고 그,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는데 이 권세가 철장 권세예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구약은 오실 예수, Before Christ. 신약은 아데도니, 오신 약속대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요한계시록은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마라나다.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이십삼 절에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그러니까 예수, 그 안에 모든 게 다 있어요. 응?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자, 구세주. 이십삼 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는 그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보혜사 성령으로 지금도 내 마음속에 임마누엘 함께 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이름을 보면 그 이름에 그 뜻이 있잖아요. 누가복음에도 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 하늘이 열리며, 하늘이 열려야 돼요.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 영음을 드려야 돼요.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더라. 예수님이 침례 요한을 통해서 요단강에서 세례받을 때 자꾸 헷갈리는데 침례요 원래 밥티모. 근데 장로교에서는 세례라고 같은 의미지만은 좀 달라요. 근데 제가 이 말씀을 받은 게 광림수도원에서 금식 수련회 가서 새벽에 이사야 사십일 장, 사십삼 장 일 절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니 너는 내 것이라.
아멘.
하나님이 탁 찍으셨대요. 그래서 베드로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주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음.
그 신앙 고백 위에 어, 교회를 세우리란 거지. 아, 베드로가 일대 교황이라고 그러면 착각이죠. 잘못이죠. 어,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의 일 장에 보면 하나님의 형상에 따라 사람을 창조할 때 우리의 형상이라고 그랬어요. 우리.
음, 음, 음.
삼위일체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 거예요.
아멘.
그래서 삼위일체 그 중에 예수님은 이유에 해당돼요.
음.
음. 보혜사 성령님은 삼위고 실제 하나님이니까. 근데 오늘 사복음서 중에 요한복음하고 마태복음을 어, 집어서 한 거는 마태복음은 그 사자복음이라고 그래서 왕, 어? 이 족보가 나왔어요. 왜냐하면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쓴 게 세리 마태가 쓴 거예요. 그래서 자세히 써왔어요. 그래서 그리스도는 이 땅에 만왕의 왕으로 오셨어요. 두 번째 마가복음은 송아지 소의 복음. 소는 뭐예요? 섬기며.
음.
태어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고기도 다 사람에게 내줘요. 그래서 어 우리가 누가복음을 인자 사람 복음이라고 그러잖아요. 인자. 이거는 에덴 동산에 죄 짓지 않았을 때 사람. 원죄를 범하기 전에 그 죄 없이 이 땅에 오신 사람으로 성육신 했단 말이에요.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음.
말씀이 육신이 됐으니까. 그리고 요한복음 오늘 읽은 요한복음은 독수리 복음.
음.
그래서 미국의 상징이 독수리야.
음.
청교도들이 세웠기 때문에. 독수리는 메시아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야. 응? 그래서 오늘 요한복음 말씀을 통해서 어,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어, 십자가에서 지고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는데 그 가장 핵심적인 키워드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그를 마음에 믿고 입으로 시인하면 구원받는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멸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죄 때문에 지옥 가요.
음.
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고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
아멘. 음, 영광에 이르지 못하고.
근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속량하기 위해서 죄값을 예수님께 대신 죄 없는 예수님에게 전가시킨 거야. 속량해 주신 거지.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랑이라. 요한복음은 사랑, 생명, 믿음, 영생 이게 주제야. 그래서 어, 미리 예수님 낳기 전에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네게로 나올 것이라.
음. 음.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영원에 있는 사람은 누구야? 태초에 하나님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예언한 대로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죠.
음.
마구간에서.
음.
그것도 말구유에서. 그리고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보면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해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음? 아까 마태복음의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죠. 예수 어, 그리스도는 예수는 인간적인 이름 성육신 했을 때 예수 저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구원할 자.
음.
그리스도는 우리가 구약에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메시아라고 그랬는데 왕, 제사장, 선지자. 근데 예수님은 유대인의 왕이 아니고 만왕의 왕으로 오신 거예요.
아멘.
유대인들은 유대인의 왕으로만 생각하고 자기들만 선민이라.
음.
그리고 히브리에서 보면 예수님이 대제사장, 어? 큰 제사장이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 어?
음.
작은 예수.
음.
그리고 대선지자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고는 아모 아버지께 올 자가 없. 석가나 공자나 맹자나 마호메트나 몰몬이나 그 누구도 천하 만민에게 구원받을 자라 이름을 주신 적이 어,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없다고 그래요.
음.
없어.
근데 성경은 천지박갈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예수 얘기야.
음. 음.
어? 그 골로새서 이 장 삼 절에 보니까 그 안에는, 예수 안에는 지혜와 지식이 모든 보화가 감춰 있느니라. 그러니까 밭의 그 보화가 천국 가는 길이라고 그, 그 기록된 대로 일곱 가지 어, 천국 어, 비밀이 써 있잖아요, 성경에. 그래서 빌립보서 사 장 팔, 삼 장 팔 절에 사도 바울은 세상의 모든 지식을 똥으로 알고 배설물.
음.
그 번역을 좀 어? 똥인데 배설물이라는 거야. 어? 다 필요 없다는 거야. 오직 예수만 고상한 지식 그것만 붙잡고 가겠다는 거야. 그래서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무릇
내 전동 어, 스쿠터 앞에 바구니에 서 있는 게 예수 부활, 내 부활. 이천 년 전에 갈라디아 이 장 이 절 이십 절 말씀대로 예수님이 죽을 때 나도 십자가에 함께 죽었고 믿음으로 예수님이 삼 일 만에 부활할 때 나도 부활체로 이 땅에 사는 거예요. 그래서 평안과 기쁨과 감사가 넘쳐야 되는 게 평강의 왕이 내 마음에 계시기 때문에. 그러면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면 당연히 죽으면 천국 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육 절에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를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다.
담당.
마태복음 팔 장 십칠 절 말씀도 동일하고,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십칠 절 그 아까 말씀한 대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셔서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십칠 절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 유월절 그 어린 양 그 문설주에 십자가로 문방에 좌우로 그 바르면 Passover, 어?
음. 음.
유월절 그 재앙이 넘긴다는 거야.
음.
예? Passover.
음.
그래서 장자가 다 죽었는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만 다 살아남아서 그래서 출애굽하게 된 거예요. 바울이 기겁을 하고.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도 너희가 아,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얻을 것이 아니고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음. 아멘.
하나님은 이 세상을 쫙 펼쳐보고 위에서 보시는 분이야.
음.
시공간을 초월하는 분이야. 하나님의 영은. 그래서 우리가 지금 예수를 영접해도 과거, 현재, 미래 죄를 다 속량해 주시고, 어, 그래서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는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라. 그러니까 요한복음 일곱 가지는 나는 뭐뭐이다. 그러놓고 나는 생명의 떡이다. 왜냐하면 오병이어 기적, 칠병이어 기적하고 딱 영적으로 나는 생명의 떡, 산떡이라고. 응? 나는 그 뭐야 물로 포도주로 만들었으니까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칠 절을 보면 하나님은 농부고 나는 포도나무고 너희는 가지다. 그래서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면 뿌리의 진액으로 말미암아 열매는 저절로 맺는 거야.
음.
예수님은 그 하나님의 아들이면서 하나님이니까 접붙임을 받은 거야. 우리는 감람나무에다가 돌감나무가 접붙임 딱 받으면 우리는 일심동체가 되는 거야.
음. 아멘. 음. 아멘.
예수님과 하나가 되는 거야.
아멘. 아멘.
그래서 말씀을 받은 자는 요한복음의 신이라고 그랬어요. 또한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 주, 주님에게 이재철 목사님 설교를 한번 들었는데, 아니 송아지가 크면 소가 되지 않느냐? 어? 망아지가 크면 말이 되고 강아지가 크면 개가 되죠.
음, 개가 되죠.
어? 사람 새끼가 되면 사람 새끼뿐인데 하나님 새끼니까 우리는 하나님 되는 거 당연하다는 거야.
음. 아멘. 아멘.
그래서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칠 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좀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생명, 하나님의 자녀.
세우시더라. 음.
그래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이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 철생 권세를 이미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이름으로 모든 걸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 다 응답받는 하나님이 그 권세를 타고났고 자녀이기 때문에 당당하고 떳떳하고 거침없이 어?
믿는 권, 능력. 음.
강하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해야겠습니다. 오늘은 이걸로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음.